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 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최혜진 실장입니다.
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아주 저렴한 BMW 한 대 가지고 왔습니다. BMW 삼이공 아이 오 세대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일 년형입니다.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 년 십이월에 했고요. 키로수는 십이만 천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오늘 판매 금액은요, 육백삼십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BMW 삼이공 아이 모델입니다. 실장님 보시니까 어떠세요?
네. 어, 일단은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모든 사람들이 한 번쯤은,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만한 비엠더블유의 스포츠 세단의 정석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 저는 이제 이 차를 소개하기 전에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
네.
도대체 이 차는 어떤 사람한테 좋을까?
네.
지금 중고차 시장에 나오셔서 아반떼 엠디죠?
네.
엠디를 육백삼십만 원짜리를 사시면은요, 이거보다 더 스펙이 안 좋습니다.
맞습니다. 거의 깡통 옵션 들어가 있는 차를 이제 구매를 해 가셔야 되는데 무려 이 차는 차량 가격이 육백삼십만 원입니다.
네. 네. 물론 고장이 나면 정비비는 많이 들어갑니다.
네.
하지만 어, 우리가 생각하시는 그렇게 아주 극한의 돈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예, 또 그만큼 또 잘 만들어 놨고요. 어, 오일만 제때제때 갈아주신다면 큰 돈 안 들이고 정말 타실 수 있는 차가 이 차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
다행히 또 휘발유예요.
네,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볼까요?
네.
일단은 전면 부분인데요. 실장님 어떠세요? 시, 전면 부분은?
일단은 경쟁 차량인 C클래스랑 비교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. C클래스가 좀 곡선을 좀 강조, 강조해서 좀 여성적인 분위기가 좀 난다고 하면은 이 삼 시리즈 같은 경우는 남성적인 느낌이 무시무시 풍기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이제 삼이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소형, 어, 소형 승용차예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는 이제 아반떼랑 비교를 안 할 수는 없는데 일단은 좀 단단한 느낌은 있어요.
어, 네, 맞아요.
그리고 이제 비엠더블유나 뭐 수입차들은 또 장점은 뭐냐면 디자인이 그렇게 크게 바뀌지 않으니까 그렇게 구형이라는 느낌이 안 들어요.
네. 어, 네, 맞습니다.
예, 그러니까 사실 요 다음에 나온 것도 별반 차이가 없고 지금 나오는 거하고도 큰 차이는 못 느껴요.
어, 네. 어, 네, 맞습니다.
어, 다만 이제 저희는 이제 차에 대해서 좀 많이 보다 보니까 조금 더 아는 것 뿐인데 일반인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.
네, 맞아요.
근데 정말 깨끗하네요.
어, 네, 깨끗하고 일단은 거의 사용한 흔적이 없어요.
어, 어, 정말 많이 안 타셨어요. 또 십이만이니까요.
네, 맞습니다.
예. 운전석 부분인데요. 일단은 외관은 깨끗해요.
네, 외관 깨끗하고요. 네, 어, 타이어 수명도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.
어. 타이어 수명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돈 들어가실 거 없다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어, 근데 상대적으로 차체 크기에 비해서 사이드미러가 좀 작아 보여요.
음. 그러니까 이제 그게 비엠더블유의 어떻게 보면 단점이에요.
아, 그런가요?
예, 오 시리즈도 좀 작은 편이에요.
네.
그리고 휠의 흠집은 요 앞에는 있는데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운전석에만 휠이 조금 있네요.
어, 네. 그리고 약간 좀 휠이랑 타이어가 좀 앞쪽으로 많이 나와 있는 느낌?
음. 그래서 더, 그러니까 휠베이스가 좀 길다 보니까 공간이 좀 더 넓고, 그리고 아무래도 더 스포티해 보이죠.
네.
그죠?
어, 네, 맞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굉장히 날렵해 보여요.
굉장히 날렵해 보여요.
자, 자 뒷모습입니다.
네.
시장 어떠세요?
일단 앞에는 굉장히 길었는데 요 뒤에는 좀 짧아요.
보시니까 음. 트렁크가 좁지 않을까요?
어, 네, 약간 그런 느낌도 들고요.
그리고 예전에 이제 BMW 하면은 테일 램프가 니은자였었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요거 좀 유지했으면 좋겠는데 요즘에 좀 밋밋해졌어요.
음, 맞아요.
네, 그리고 아, 좀 아쉽네요.
<laughs>
트윈 머플러였으면 좋은데.
아, 네, 맞아요. 대표님이 그 제일 좋아하시는 게 트윈 머플러죠.
맞아요. 외관은 깨끗합니다. 트렁크 열어볼게요. 트렁크는 뭐 옆으로는 그냥 그런데 안쪽으로 길어요.
어, 네, 맞습니다.
네.
안쪽으로 길고 저는 상대적으로 요 부분 때문에 조금 좁아 보인다는 느끼는 거지 요 이쪽도 그렇게까지 막 작거나 이런 부분은 없네요.
음. 음. 일단은 저는 이제 안 좋은 건 뭐냐면 이제 군더더기가 없어야 되는데 군더더기가 좀 있어요.
네.
이러다 보면은 이제 짐을 넣기가 좀 불편하거든요.
음, 맞습니다.
아, 여기 좀 깊네요. 어, 좀 깊어요.
와, 진짜 깊다.
네, 깊습니다.
네.
자, 조석 부분은 휠도 깨끗해요.
어, 네.
문좌석 부분은 휠이 조금 흠집이 있었는데 요거는 아주 깨끗하네요.
네.
그리고 뭐 외관은 설명드릴 필요 없이 문콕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.
네, 맞습니다.
보시죠. 짜자잔. 와우. 생각보다 그렇게 좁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?
어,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저는 이제 아무래도 좀 체구가 작다 보니까 좀 여자들이 타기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좀 남자분이 타기에는 뒷좌석은 좀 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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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그래서 그런지 뒷좌석이 사용하는 적이 아예 없어요.
음. 네.
그냥 새 거예요.
그냥 출퇴근만 하신 것 같아요.
어, 네, 맞습니다.
네. 제가 엔진 부분 열었습니다. 이 차 완전 무사고죠.
네, 맞습니다. 완전 무사고에 누유 누수 없습니다.
일단은 보시면은 딱 봐도 알 것 같아요. 그냥 어, 풀른 흔적이 전혀 없고, 어, 휘발유 차량이다 보니까 좀 조용한 편이에요.
어, 네, 맞습니다. 어, 네, 맞아요.
예.
그리고 이렇게 방음막도, 방음막도 돼 있고, 이렇게 다 가림막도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합니다.
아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네.
천구백구십오 씨씨 가솔린의 백오십육 마력 이십 점 사 토크입니다. 후륜구동 방식의 자동 육 단 미션입니다. 복합 연비는 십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. 제가 실내에 탔습니다. 일단은 가장 좋은 점은 일단 깨끗해요.
네, 맞아요.
어, 어, 어.
거의 사용한 흔적이 없어요.
예, 깨끗하다는 게 좀 느껴지고, 일단 뭐 버튼 같은 거 까짐이 없어요. 원래 여기 버튼 많이 까지거든요. 근데 요거는 까져요, 다 대부분이. 이 조향 장치가. 그 다음에 열선 되어 있고요. 통풍은 없습니다. 오디오 기능하고, 예, 후방 카메라는 없습니다. 센서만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, 아, 요거부터는 또 에이치유디가 없네요. 원래 비엠더블유의 가장 좋은 거는, 어, 전자식 기어 노브하고 에이치유디인데 요거는 좀 빠졌어요. 요, 요 다음 모델부터 아마 그게 기본인 것 같아요. 블랙박스 되어 있고 다른 부분들은 다 깨끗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비엠더블유를 타시는 이유가 처음에 이제 뭐 이제 멋부리려고 타신 분들이 많은데, 실제로 이 주행 이 질감 때문에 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
네.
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이제 가고 싶을 때 가고 서고 싶을 때 딱 서고, 그리고 핸들을 내가 요만큼 돌리면 차가 요만큼 가고, 어떤 그러한 직관성이 굉장히 좋은 차예요.
네, 맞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서스펜션도 굉장히 딱딱해서 코너를 돌 때 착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다는 거. 이건 아마 비엠더블유를 타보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.
저도 얘기를 듣기로는 이게 운전하는 재미가 그렇게 있는 차량이라고 해요. 그래서 아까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 코너링을 할 때 그 감각이, 그 느낌이 완전 이렇게 착착 감기는, 핸들에 감기는 이런 맛이랑 이제 코너링 돌 때 이 운행하는 그 운동 능력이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.
네? 일단은 뭐 이게 주행 성능은 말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아, 네, 맞아요.
예, 뭐 너무 잘 나가고요. 힘 좋고. 아, 일단 삼 시리즈다 보니까 운전하는 재미가 더 있다.
깜짝 놀랐거든요.
아, 육백만 원대에서 정말 쓸만한 차들 그렇게 많지 않아요, 진짜로. 예, 중고차 시장이
심지어 요새는 모닝도 천만 원이 넘어가요. <laughs>
맞습니다. 어제 저희가 레이 팔았는데 레이도 뭐 십만 정도 뛴 것도 칠백만 원 정도 거래되니까요.
네.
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.
네.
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삼이공 아이 차량을 보셨는데요. 실장님, 총평 좀 해주시죠.
네. 네, 오늘 이 차의 총평은 육백삼십만 원의 비엠더블유를 만나보세요 라고 하겠습니다.
아, 저는 또 이게 완전 무사고 차량이잖아요. 또 이제 휘발유 차량이고, 어떻게 보면 이게 더 희귀 매물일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네. <laughs> 어, 맞습니다.
어, 키로수도 많이 안 뛰었어요. 예, 그리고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.
네. 네.
어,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고요. 더 저렴한 것도 저희가 알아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이 차종이 아니더라도 다른 차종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탁송 출고 요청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영상통화로 차량 실물 점검 및 공업사 점검까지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. 거리가 멀거나 시간 여유가 안 되시는 분은 연락주세요.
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